남자친구 입대 날이 일주일 남았죠. 좋은 추억 만들고 보내야죠.
아, 내일 오셔야 돼. 재밌겠지? 알았어, 내일 봐. 음.
남자친구 보러 가려고 즐겁게 집 나왔죠. 전화 한 통 왔죠. 오늘 회의야. 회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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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야. 내 남친이 대명인지 준영인지.
회의 중에 예쁜 여자 앞에 지나가길래 나도 모르게 멍 때리고 쳐다봤죠. 우리 가족이라고 말해 더 놓은 줄 알았죠. 그래 놓고 야한 말 하면 더럽다네.
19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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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금.
나만 색드립 친 것도 아닌데.
현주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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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딸기.
아,
아, 나 몰라요 이거?
몰라.
괜찮아, 괜찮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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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아, 아, 그래, 딴
게임 3.
2, 4.
아, 괜찮아, 좋네.
아, 아 그럼 게임하지 말자 그냥.
그래, 우리 게임 동아리 아니잖아.
아, 그냥 술이나 마시러 가자, 그러면. 됐어, 그냥 게임하지 말자.
미안해.
요즘 젊은 애들이 하는 게임 배워봤죠. 배울수록 나만 정신 못 차리네.
아, 뭐야, 마카롱 아이스크림 없네. 아, 아 먹고 싶었는데.
우리 뭐 먹는 건데?
마카롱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그랬는데.
마카롱 뭐?
아, 마카롱 아이스크림.
마카롱 아이스크림? 마카롱, 마카롱은 알아. 마카롱 아이스크림 몰라?
그게 있는데, 이게 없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요즘 젊은 애들이 먹는 간식 먹어봤죠. 산다고는 말했지만 속에 뭐야.
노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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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다섯인데 내가 노땅이래.
군대 전역하고 운 좋게 대마챌에 붙었죠. 대외 활동 곳은 음주가문. 회의하고 영상 만들고 열심히 활동했죠. 자, 그럼 이제 술 마시러 갈까?
피곤해. 그냥 집에 갈래.
아, 왜? 갈 거야? 알았어.
맞아. 나 오늘 남자친구도 만나야 되고 PPT 지금 이것도 엄청 많이 남아가지고 다음에 마시자. 미안.
내가 해줄게.
안 되겠어, 오늘은. 먼저 갈게.
아, 진짜. 한잔 하자니까. 알았어, 알았어. 건지면 되겠지?
아, 우리 둘이 마시자고요? 에이, 뭐 다 안 되는데. 그냥 다음에 뭐 우리 둘이 마셔요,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지.
이제 좀 놀까 하니 다들 집에 복학생 복학생
복학생, 복학생.
다들 집에 가네요 나 혼자 술.
어리지만 늠름한 건주 열정적인 미래 믿음직한 상희 오빠 성희 언니 시멘토가 되고 나서 직접 뽑은 조언 UCC만큼은 고퀄 욕심내고 다 못해 다 못해 다 못해 다 못해 내가 6기 시멘토인지 조언인지.
뭐 다들 추석 때 뭐해요?
어, 난 남원에 이제 내려가. 엄청 멀어.
음.
두세 시, 세, 네 시간?
나도, 나도 광주니까. 뭐.
남원에 할머니 뵈러 가?
어, 어, 할머니 내려가지.
아 진짜?
어. 어, 뭐야. 아, 잠 잠깐만.
어?
어, 여기까지.
아, 잠깐만.
뭐야, 뭐야, 그거, 어?
아, 아니, 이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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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올리는 거야, 할머니 하니까.
이 전화 나한테 와, 왜?
어, 이상하네?
아, 그냥 장난으로 해놓은 건데 옛날에 까먹고 있었나 보다.
설마 너,
아니야, 아니야.
아, 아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할머니로 해놨니?
에이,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대박 사건.
왜, 왜, 왜?
왜, 왜?
아니, 나 사촌 언니가 한 명 있거든?
응.
근데 진짜 막 뚱뚱하고 막 좀, 좀 별로였어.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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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번에 몇천 들여서 성형을 했대.
무슨 몇 천원 들여 성형을 해?
내가 근데 아직,
방 싹 깔았겠네?
몇 천, 몇 천이면 뭐.
아직 얼굴을 근데 못 봤는데.
견적. 와.
아니, 근데 무슨 호박에 죽은다고 수박 되냐?
그럼 뭐.
아, 진짜?
에이, 몰라.
아,
안 예뻐질 것 같은.
에,
음, 뭐야?
어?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아, 아, 미안해.
수박 호박? 야, 할머니? 나 왜 할머니야? 나 왜?
아,
야!
할머니?
미안해.
야, 할머니?
뭐야? 야! 너
아, 미안해.
야!